아, 시원하다. 안녕하세요, 영케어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매일 마시는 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이 물을 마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디에 좋고 이런 게 궁금하죠? 특히 여러분들이 물을 많이 마시면은 이 피부에 좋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이 피부에 과연 좋을지에 대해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. 물을 마시면은 피부에 좋겠죠, 당연히. 수분이 보충이 되니까. 하지만 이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피부가 더 좋아지고 그런 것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물을 마시는 하루 일정량이 있는데 그 이상을 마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그 물을 몸속으로 그냥 배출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물을 이렇게 많이 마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뭐 건강을 위해서라면 많이 마셔도 되겠죠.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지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서 물을 많이 마신다면 물은 하루에 적당량만 마셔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적당량이라는 게 한 번에 많이 마신다고 좋은 게 아니라 하루에 여러 번을 나눠가지고 뭐 예를 들어가지고 한 시간 간격 이렇게 마셔준다면은 여러분들이 물을 마시는 습관 이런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들이 물을 마실 때 한 번에 많이 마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시간 텀을 주고 여러 번 마시기를 바랄게요. 그리고 한 번 마실 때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이상 마시는 분들은 가급적 자제해 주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들이 배탈이 날 수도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물을 마시는 습관이 여러분들이 건강에 좋은데 이 물을 마실 때도 찬물보다는 약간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게 우리 세포에 좀 더 잘 흡수되고 우리 건강에 좀 더 좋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찬물보다는 조금 미지근한 물을 드셔주시길 바랄게요. 이제 여름도 갔으니 이런 차가운 물보다는 약간은 미지근한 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섭취를 매일 꾸준하게 해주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들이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해서 이 피부가 좋아지는 게 아니니 피부가 좋아지겠다고 물을 엄청 마시고 이러지 마세요. 그냥 화장실만 많이 갈 뿐이에요, 여러분들. 네, 여러분들의 젊은 관리 영케어를 응원합니다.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